대구미술관에 기증된 이건희 컬렉션에 대한 상태 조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미술관 측은 올 연말로 예정했던 작품 공개 시기를 앞당겨 다음 달 말쯤 시민에게 선보이기로 했습니다. 권준범 기자입니다.
대구미술관 수장고, 이른바 이건희 컬렉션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자외선을 비춰 들뜨거나 오염된 곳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고 기록합니다. 시민들에게 공개하기 전 반드시 거쳐야 하는 상태 조사입니다.
혹시 이 작품이 외부로 반출이 될 경우에 그 작, 그 기관에서 어떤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대조를 위해서나 관리 차원에서 저희가 항상 기록을 남겨둡니다.
일 차 상태조사 대상에 오른 작품은 이건희 컬렉션 스물한 점 가운데 열 점입니다. 이인성의 노란 옷을 입은 여인상과 이쾌대의 항구도 포함됐습니다. 노란 옷을 입은 여인상은 천재화가 이인성의 색채감이 원숙해진 시기에 그린 작품으로 한국 근대미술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. 항구 역시 월북 후 활동이 알려져 있지 않던 이쾌대의 작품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. 이 밖에 유영국과 서동진, 김종영의 작품들 모두 보관 상태가 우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대구미술관이 기존에 갖고 있던 이 근대 대가들의 작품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작품까지 한 사십여 점 전시되는 그런 전시를 꾸미려고 합니다.
대구미술관은 당초 연말로 예정했던 작품 공개 시기를 최대한 앞당겨 다음 달 말쯤 시민들에게 선보이기로 했습니다. TBC 권준범입니다.